우리 어디에 가는지 알아?
몰라.
남산 해봐.
남산 가.
응. 근데 왜 밤에 왔을까?
몰라.
멋있는 서울 구경하려고.
대박.
어, 그리고 케이블카라는 어, 걸 타고 올라갈 거야, 산에. 케이블카 타본 적 없죠?
네!
기대돼요?
네! 네.
우와! 진영 이거 뭔지 알아요?
몰라요.
케이블카 해봐.
케이블카.
어, 봐봐. 저 위에 케이블이 있어. 선으로 된 거 보이지? 저 케이블을 타고 올라가는 자동차라는 의미야.
응, 근데 선이 약한 거 아니야? 선이 약한 거 아니야?
아니야. 저거는 아주 강해. 강철이야, 강철.
강철철?
어.
사람이 아무리 많이 타도?
자.
이거 잡아?
오케이? 어, 잡아. 안전하게. 기대됩니까?
네.
무섭지 않아요?
무서워요.
오케이.
산까지 올라갔다 오는 거야?
어, 산에 올라가서 또 구경하고 내려오는 거야. Are you okay, James?
아니, 안 괜찮아.
No? <laughs> 안 괜찮아.
무서워. 왜 안 움직여?
<laugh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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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무서워.
우와. Look at that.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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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지? 와. 여긴 이거 보러 오는 거지.
제임스 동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우아하게 눌러주세요. 우아하게 눌러주세요. 다음 편에는 시원한 광명동굴에 다녀왔어요. 거기서 좀비 체험도 했어요. 완전 무서웠어요. 꼭 기대해주세요. 안녕!